자, 다음 그림의 닮음의 두 직육면체에서 x-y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어요. 근데 여기서 먼저 x와 y의 값을 구하려면 어떤 걸 알아야 돼요? 닮은 비를 알아야겠죠. 왜냐하면 닮은 비를 통해서 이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을 때 역으로 이 xcm를 구할 수 있을 테니까요. 그랬을 때 우리가 유일하게 두 사각형에서 다시 두 직육면체에서 대응되는 변의 길이를 알고 있는 건 뭐예요? FG와 F'G'이고 이때 닮은 비는 뭐다? 21대 14, 7로 나누면 3대 2다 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. 그랬을 때 우리가 알고 싶은 CD의 길이 대 C', D'의 길이비가 얼마? 3대 2. 즉 CD의 길이는 3 곱하기 CD'의 길이가 얼마예요? 6의 2분의 1을 나눈 9cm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고, 그리고 Y, AG의 길이는 얼마? CG의 길이 대 C'G'의 길이가 3대 2와 같으니 우리가 알고 싶은 Y의 길이는 얼마? CG, 15cm에 2를 곱한 것에 3분의 1을 한 10cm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. 그랬을 때 이 값이 Y이고 이 값이 X이니 XY 그랬을 때 x-y의 값은 어떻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? 바로 10-9인 마이너스 1이다 라고, 다시 10 다시 9 마이너스 10이니 마이너스 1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.